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세상 어떤 사랑보다 깊습니다. 그래서 제 집을 팔아 아들의 결혼자금과 사업 밑천을 줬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희생하면 자식은 잘 살아주겠지. 그렇게 믿었습니다. 저는 삼십 년 넘게 살던 집을 정리했습니다. 남편과 함께 노후를 보내려고 아껴온 공간이었죠. 아들이 결혼한다며 집이 있어야 체면이 산다기에 반쯤은 억지로 반쯤은 기대하며 도와줬습니다. 그리고 몇 달 뒤 아들이 친구와 창업을 하겠다며 남은 돈까지 손을 벌렸습니다. 사업만 잘 되면 엄마 아빠 평생 편하게 모실게요. 그 한마디에 또다시 잔고를 털었습니다. 그러나 그 약속은 일 년도 지나지 않아 무너졌습니다. 사업은 금방 망했고 아들과 며느리는 서로 책임만 떠넘겼습니다. 얼마 후 아들은 집을 나가 연락도 점점 끊겼습니다. 지금은 저는 남편과 함께 고시원보다 조금 큰 원룸에 살고 있습니다. 창문 밖에는 오래된 에어컨 실외기가 돌아가고 벽에는 곰팡이 자국이 가득합니다. 돈이 없어진 건 괜찮습니다. 다시 벌면 되니까요. 그런데 그동안 제가 믿어왔던 자식에 대한 마음, 그게 무너졌다는 게 더 아픕니다. 명절에도 어버이날에도 연락 한 통 없습니다. 며느리는 제 번호를 차단한 것 같고 아들은 바쁘다는 말만 합니다. 나중에 돈 벌면 갚을게, 그 말이 이제는 공허하게 들립니다. 제가 바보였습니다. 자식이 전부라 믿고 내 인생을 송두리째 맡긴 제가 내가 힘들게 일해서 마련한 집이었는데 왜 그걸 쉽게 넘겼을까요? 사랑은 주되 인생은 스스로 챙겨야 한다는 걸 이제야 배웁니다. 자식도 사랑도 인생도 적당한 거리에서 지켜봐야 덜 상처받는다는 걸요. 지금 작은 쪽방에 앉아 글을 씁니다. 벽에 기댄 채 조용히 내 삶을 돌아봅니다. 자식을 사랑하세요. 하지만 당신의 인생은 더 아껴주세요. 무조건적인 희생은 때로는 자식에게도 짐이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가장 먼저 챙기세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당신의 인생은 소중합니다. 오늘도 스스로를 사랑하세요.